나와가지고 딱 서 있더라고요. 저도 그런 거예요. 어, 다 이유가 있어요. 어디 가셨어요? 어디 가셨어요? 가셨어요? 아, 저쪽에 있구나. 숨어 있으셔서. 저도 그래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아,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벌써 뭐 거의 백오십 년입니다. 뭐 백오십 년은 안 됐습니다만 거의 백오십 년 다 돼가고 있습니다. 초창기 때 목사님들은 없고 선교사님들 계시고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그 젊은 사람들을 들어서 강단에 세워서 설교할 때입니다. 자, 어떤 분이 설교를 하는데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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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갑자기 까-, 까먹었네. 저도 까먹었네요. 아, 주객전도라는 말을 아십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얘기합니다. 알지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 어, 주객전도 하면 안 된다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서 어, 저분이 알고 있구나. 근데 조금 있다가 그 다음 말에 그 전도자가 뒤집어졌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주막에 가서 다른 사람들 전도하는 거, 술 먹는 사람들 왜 전도합니까 우리가? 아, 옛날에 백여 년 전 이전이니까 가능한 이기, 이야기죠. 주객, 주막에 있는 객들, 그들에게 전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 믿을 사람, 세상에 취해서 사는 사람 왜 우리가 전도해야 됩니까? 자, 주객전도는 주인과 객이 전복되었다, 전도되었다, 뒤집어졌다. 객이 주인이 되고 주인이 객이 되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주인으로 손님을 맞는 일과 종으로 주인을 맞는 일은 여러 모습 가운데 다릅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 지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계신 그 예수님, 그분은 객일까요? 주인일까요? 여러분들 속에 예수님은 여러분들보다 주인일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객이고, 아니면 이것이 전도되어서 여러분들이 주인이고 예수님은 이렇게 좀 해주세요, 저렇게 좀 해주세요, 존댓말은 쓰지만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내 마음대로 부려먹는 종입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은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 객이 돼야 되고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자기 땅에 오셨대요. 자기 땅. 누구 땅이요? 자기 땅. 우주도 그의 것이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 이 세상 누구 거랍니까? 예수님 거랍니다. 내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어떤 세상에 권세 있는 사람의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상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자기 땅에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 오늘 본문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이 참빛이다. 예수님이 말씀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빛이, 참 말씀이 이 땅에 오셨다. 자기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빛으로 세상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 한 가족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였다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한 가족이었던 이 관계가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무슨 일로 깨어지게 되었습니까? 인간의 욕심, 죄로 인해서 깨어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따먹지 말아야 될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욕심 가운데 따먹은 이후에 인간의 모든 모습 속에 죄악으로 가득 차고 전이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렸습니다. 불순종의 결과는 무서웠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자녀가 되었고 어둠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둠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불쌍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참빛이신 예수님은 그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어둠의 자식들에게 빛으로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어둠 가운데 빛을 한번 비춰보세요. 환하게 밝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저희 사택도요, 뭐 이렇게 위풍이 심하니까 우리 예전 목사님 때부터 뭐 그 천, 천으로 된 뭐라 그래요? 커튼, 커튼이 있습니다. 아, 좋더라고요. 어, 위풍을 잡아주고 그거 닫아버리지요. 블라인드 있는 거 블라인드 다 닫지요. 방들마다 방들에서부터 이렇게 찬바람 나오니까 거실이나 우리가 자고 있는 방에 따뜻해지려고 그거 다 닫지요. 그 다음에 앞에 여러분들 통유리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블라인드 다 내리지요. 아우, 껌껌해 죽겠습니다. 그거 딱 끄고 바깥에서 끄고 침대까지 가는 것도 한 일곱, 여덟 걸음 넘거든요. 어우, 어두워요. 제가 얼마나 자상한 남편이냐. 우리 집사람이 그냥 누워서 티비 보고 뭐 하다가 저는 누워서 먼저 이렇게 자거나 어, 핸드폰 보다가 이게 자거든요. 그러면은 집사람 들어올 때까지 잠을 잘 안 자요. 어르신이 안 들어왔는데 어떻게 합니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럼 화장실 갔다가 불 끄러 벽으로 저쪽 출입구 쪽에 갔다가 침대까지 와야 됩니다. 얼마나 제가 자상하냐면요, 하던 건 멈추고 안 자면 벌떡 일어나서요, 불빛 켜요. 할렐루야. 불빛을 켜요. 왜 켤까요? 우리 집사람 넘어질까봐, 오는 길에 어디 부딪힐까봐. 근데 제가요, 거기 후라시 랜턴을 어떤 데 킬 때도 있지만 안 킬 때도 있어요. 그냥 우리가 핸드폰 킨 그 불빛만 가지고도요, 얼마나 환한지 몰라요. 다 보여요, 다 보여요. 우리 집사람이 또 고맙다고 그러죠. 그 소리 들으려고 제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어둠 깜깜한 가운데, 완전히 칠갑던 어둠 가운데 예수님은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냥 빛이 아닙니다. 꺼지지 않는 영원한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왜요? 부딪히고 자빠지고 그리고 영원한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도록, 지옥으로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바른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예수님은 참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모두 끊임없는 불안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아, 불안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목회자인 저도 때로는 불안을 느껴요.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들이 생겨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근원적인 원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붙어 있다고 할지라도요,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실을 사람들은 부인합니다. 특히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부인합니다. 그 불안의 문제를 그래서 해결하려고 나름대로 별일들을 다 하고 있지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결됩니까? 해결되지 않습니다. 인간의 불안의 문제는 근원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 근원적인 문제는 생각지도 않고 그냥 이 불안을 내가 어떻게 좀 떨쳐버릴까, 모면해버릴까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떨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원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가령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지금 뭐 다른 데서 지금 공부하고 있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저 정도 아이들, 저 정도 아이들 부모님이 며칠 동안 엄마 아빠 어디 갔다 올 테니까 혼자 있어. 그럴 부모님들 없겠지만 가령 예를 들어보자고요. 집에 혼자 있어요. 혼자 있으면 어떨까요? 그 아이들은 불안합니다. 걱정합니다. 염려됩니다. 무섭습니다. 그리고 그걸 떨쳐보려고 어떻게 합니까? 떨쳐보려고 티비도 켜보고 자기 핸드폰 켜서 게임도 해보고 친구 오라고도 해보고 친구 만나러 가기도 하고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아이들과 놀러 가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노래방도 가고 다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요, 그거 할 때는 괜찮은데요, 조금만 그거 지나면, 친구 가버리면, 게임 끝나버리면, 어둠이 와서 밤이 되면 아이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불안이 언제 끝납니까? 언제 끝나요? 세상에서 아무리 재밌는 놀이를 찾아봐도 그거 할 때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도 다 소용없어요. 부모님이 와야 그 불안이 풀리는 거예요. 인간의 불안은 그런 겁니다. 세상에서 찾아보려고 애쓰고 노력하지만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과 가까워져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왜? 그분은 참 빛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지요. 어거스틴이라고 이 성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진정 내게 평안은 없었다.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실 수 있어야 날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신앙의 경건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걸 느껴야 돼요. 내가 예배해야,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내 인생의 그 불안의 문제들이 다 해소되고 내 마음 가운데 평강이 오는구나. 이걸 자꾸 경험해 봐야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 신앙으로 여러분들 갈 수 있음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은 얘기하죠. 참빛이다. 그분은 참빛이다. 왜 참빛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진짜 참기름 팝니다. 왜 진짜 참기름 판다고 얘기할까요? 주변에 가짜 참기름 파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식당들 보세요. 원조 오리고기 뭐라고 써있잖아요. 원조, 원조. 원조가요, 지방마다 있을 수는 있어요. 이 지방에서는 이 집이 처음 시작했고, 이 지방에서는 이 집이 처음 시작했고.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뭐가 웃긴 거예요? 같은 지역에 다닥다닥 붙은 식당들이 많은데 다 지들이 원조래요. 원조가 아닙니다. 빛이라고 해도요, 참빛이 있고 거짓된 빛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거짓된 빛에 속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일 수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참빛이니 나에게 와라 라고 하는 사람도 세상에 있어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단이지요. 여러분, 한국에 자칭 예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세계적으로 제일 많답니다. 우리나라에. 그만큼 이단, 잘못된, 내가 빛이다, 내게로 와라, 우리 교회가 빛이다, 우리 교회로 와라, 그런 어떤 거짓된 빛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자칭 예수가 몇 명이냐? 팔십 명이랍니다. 팔십 명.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곳에 와라. 내가 예수다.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팔십 명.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기는 예수라고 안 하지만, 안 하지만 알게 모르게 잘못된 신앙을 가리켜서 자기를 신봉하게 하는, 목사를 신봉하게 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목회자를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신뢰하는 그런 집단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까지 따지면 사실 더 되겠지요. 그러나 자기 스스로, 목회자가 자기 스스로 내가 예수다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팔십이 됩니다. 그건 거짓된 빛이잖아요. 물질도 거짓된 빛이고요. 권력도 거짓된 빛이고요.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유혹된 많은 일들 있잖아요. 그거 다 거짓된 빛들입니다. 그렇게 하면 평안을 얻을 수 있고 기쁨을 얻을 수 있고, 물론 짧게는 얻을 수 있겠죠. 즉각적으로는 얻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진정으로 아까 우리가 아이들 비유한 것처럼 잠깐 애들 만나고 친구 만나고 게임하고 티비 보면 그 불안이 조금 풀리는 것 같지만 여전히 그 불안은 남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부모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이상, 부모님을 만나지 않는 이상, 부모님 다시 오지 않는 이상 그 아이의 불안은 해소될 수 없는 것처럼, 그리고 가짜 빛에 속아서 살아가면 우리에겐 참된 평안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참빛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참빛인 예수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냐라고 하는 거지요. 미국에 가면은, 어, 저쪽, 어, 어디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어, 네바다주 라스베가스 쪽에서 약 동쪽으로, 어, 한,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 곳이 나옵니다. 아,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어떤 분이 그랬습니다. 자기 부모님 모시고, 부모님 모시고 미국을 여행하는데, 어머니! 우리 그랜드 캐년 갈 거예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뭐라 그랬는지 아셨습니까? 그년도 캐년 간다고? 그랜드 캐년. 저도 가봤거든요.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요때 갔던 것 같아요. 미국에 있으면서 목회자 뭐 수련회가 있어서 엘에이로부터 라스베가스를 가는데 콜로라도 강을 거쳐서, 어, 그, 어, 그랜드 캐년을 들려서 쫙 갔습니다. 라스베가스까지. 어, 정말 웅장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그 웅장함이, 엄청남이 거기서 딱 몰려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좋은 그랜드 캐년이라든가 그 밖에 좋은 곳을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는 말들 그 순위가 있습니다. 세 개. 이런 데 가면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한국 사람들의 순위가 있습니다. 일 순위 야호입니다. 야호. 그냥 협곡이거든요. 우리가 근데 협곡인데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고 보통 보니까 여기 위에 어떤 뭐 유원지처럼 꾸며져 있는 곳에서 슬쩍 볼 수 있는 곳인데, 와, 저까지 다 골짜기 골짜기, 나무는 거의 없어요. 그냥 거의 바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정상에 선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 데 가면 야호! 하고 소리 지른다는 거예요. 이 위는 야, 여기다 별장 하나 지어놓으면 참 좋겠다. 그 소리를 안 냅니다. 삼 위는 여기는 평당 가격이 어떻게 될까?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좀 생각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그 높은 산이 얼마나 많은데 차 타고 거기까지 가서 가니까 안전하게 가니까 그 내려다보면서 마치 정상에선 착각을 가지고 야호를 외친다는 거지요. 여기다 별장을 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 땅은 평수가 한, 한 평에 얼마나 될까 이것 따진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각으로 그 모습을 봐야 될까요? 참 하나님의 솜씨 대단하다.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 자연에 비하면 우리는 얼마나 미개한 모습입니까? 그런 나를 그 어떤 웅장한 것보다 그 아름다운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생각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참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불안을 다 버리고 평강을 주시기 위해 오셨는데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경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해요. 거짓빛에 여전히 속아서 참빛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참빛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신앙은 이런 무지를 빼는 작업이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세상적으로 감동하고 느끼는 이런 것들을 빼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으로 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름다운 광경을 바라보면 야호하지 말고 여기다 별장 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 평이 얼마일까 이 생각, 세상적인 생각하지 말고요. 늘 자연을 바라볼 때마다 그 자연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참빛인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적인 말씀은요, 이 참빛인 예수님을 우리는 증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흔히 이야기할 반사한다 그러지요. 오늘 세례 요한은 나도 빛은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빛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 내가 아무리 능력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세례를 주고 나를 쫓는 많은 무리들이 있지만 나는 예수님 주인 되기 싫어. 나 주인 아니야. 여러분들, 이게 겸손이에요.
많은 목회자들이요, 왜 이단으로 흘러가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따라주니까, 사람들이 많이 호응해주니까 자기가 그냥 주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세례요한 얼마나 멋집니까? 나 주인 아니야. 나 빛 아니야. 참된 주인은 한 분밖에 없어. 참된 빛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 나는 그냥 그분을 반사하는 정도야. 아멘. 여러분들 그 참빛인 예수님을 삶을 통해서 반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보통 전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도하기 참 힘들어. 뭐 기도하는 건 뭐 세월이 흘러가면 금방 또 기도하게 되고, 뭐 성경 말씀 나름대로 이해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경건의 삶을 하게 되는데, 야, 전도 참 어려워. 근데 여러분, 전도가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사람을 내가 변화시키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면서 야, 너들 가서 각 마을로 가서 사람들 변화시키고 데리고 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냥 전해. 그냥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증인은 뭐예요? 그냥 내가 보고 느끼고 경험한 그 은혜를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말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빛의 자녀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어둠 속에 있지 않습니다. 참된 빛을 만났고 그 참된 빛을 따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는 나 혼자 스스로 빛을 비추는 것에서 국한돼서는 안 돼요. 등경을, 어, 어, 등불을 등경 밑에 두면 안 되고 궤짝에다 숨겨놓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높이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참된 빛의 증거자가 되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성탄절입니다. 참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빛을 비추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참된 빛이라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성탄 한 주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